자, 문제 풉시다. 마이크, 마이크!
국민행복카드.
아우, 너무 국민이 행복해진다. 아이를 낳으면 국민이 행복해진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몇 번 같아요?
네.
아, 이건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보육비나 양육수당, 자, 봐봐요. 어린이집 영 세에서 오 세까지. 그 다음에, 어, 유치원, 유치원. 유치원은 삼 세에서 오 세까지.
어, 예.
그죠? 삼 세에서 오 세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집에서 양육할 수도 있죠. 여기는 집에서 양육할 수 있죠. 그죠? 네, 집에서.
예.
이때는 봐봐요. 봐봐요. 여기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다니면은 이거를 보육비 지원이라고 그래요. 보육비 지원. 그죠? 그 다음에 집에서 양육을 한다. 집에서 양육을 한다. 그러면 양육수당을 지급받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받을 수 없는 거, 받을 수 없는 걸 봅시다. 여기에 다 들어가 있죠? 그럼 나이가 중요해요. 영 세에서 이 세.
음.
맞잖아. 그죠? 영 세에서 이 세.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일 번 아니요.
예, 그죠? 네네. 취학 전에, 취학 전에. 취학이 뭐야? 여기 전이잖아요. 그죠? 여기, 여기가 취학이잖아. 초등학교 입학. 전에 집에서 양육을 합니다. 그럼 뭐야? 양육수당을 받죠? 양육수당, 오케이. 맞고요. 여긴 보육비. 보육비, 오케이. 그죠? 그 다음에 어린이날 유치원에 다녀요. 그럼 보육비. 보육비, 오케이. 그죠? 그런데 초등학교에 입학을 했어. 초등학교에 입학하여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잖아요. 초등학교.
무선이요.
어, 여기는 보육비 양육수당이 아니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요거 쉬워요.
유치원.
유치원.
유치원 입니다.
좋습니다. 네, 별거 아니고요.
일 번.
일 번. 응.
음.
네, 보육비를 지원받을 수 없어. 이거 아니죠? 네, 보육비는 무료입니다. 비싼 편 아니에요. 네, 일 번이 답이 되죠. 자, 국공립, 사립, 직장 어린이집이 있고요. 만 영 세부터 취학 전까지. 취학 전까지가 뭐라고? 만 오 세까지랑 똑같은 말이고요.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취학 전. 자, 맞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다. 맞고요. 그죠? 여러 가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